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빠르게 하겠습니다. 아가방 컴퍼니 그냥 시초가에 다 던졌습니다. 동시호가에서 흐름도 안 좋았고 제로투세븐도 시외에서 강해서 아가방이 오늘 많이 뜨겠나 했는데 제로투세븐조차도 어제 시외 고가를 못 넘기면서 시가가 형성이 되었고, 얘는 심지어 장전 동시호가에서 제로투세븐한테 잠깐 역전당하는 것 같은 그림도 한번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투심이 아직 별로 좋지 않구나. 그리고 확실히 이 앞에 저항, 여기 저항들 이게 껴있어서 시원하게 못 가나 보다 하고 일단은 다 던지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면서 짜증나기는 했지만 이거 먹자고 여기를 버틸 수는 없는 노릇이니까요. 그래서 일단은 다 던지고 나왔고, 그래도 비중이 커서 수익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조용히 종배를 몇 가지 해놨었는데 YIK를 종배를 했었어요. 그래서 목표가가 한 이 정도, 여기 변곡 정도였는데, 그래서 여기에서 원래는 팔 계획이었지만 아가방을 대응한다고 그냥 빠르게 안 가져서 빨리 팔아버렸고, AP위성도 참 아쉽게 됐습니다. AP위성도 슈팅을 한 이쯤에서까지는 홀딩을 해볼만 했는데 평소라면 그냥 아가방 때문에 빨리 팔아버렸습니다. 시초가에. 원래 이렇게 빨리 안 파는데 아쉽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주반도체를 했다가 약손실을 봤습니다. 약손실도 아니고 그냥 한 0.5% 정도 손실을 봤는데 이거는 하락 scalping을 한 거고요. 여기서는 왜 안 했냐면 신고가니까 들이대야지 라고 하기에는 좀 뭐했던 게, 어쨌든 반도체 지수랑 나스닥이 최근에 계속 안 좋았고, 근데 제주반도체가 이렇게 올라가는 것 자체가 좀 이치에 맞지 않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얘가 이제는 빠르게 차익 실현하고 나가려나 이런 생각도 좀 들었어요. 세력들이. 그러니까 반도체 지수가 내려가는데도 얘가 올라가니까 부랴부랴 올려놓고 빨리 그냥 어디서 대충 올려서 던져놓고 이렇게 폭락시키려나 이런 생각도 좀 들어가지고 앞에서는 안 했고요. 재파동이 나오면서 힘이 다시 들어올 때 그럼 누군가 있나 보다라고 생각을 하고, 하기 싫은데 그냥 시장이 시키니까 한다라는 마인드로 접근을 했습니다. 근데 비중도 많이 못 해왔고, 여전히 반도체 지수가 신경 쓰여서 비중도 많이 못 해왔고, 수익률도 되게 작아요. 그래서 그냥 짧게 짧게 치고 나왔고, 여기서도 그냥 조금이라도 불안한 모습 나오면 던지자 해놨어가지고 그냥 바로 던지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다행히도 이 큰 하락은 피할 수가 있었어요. 그 다음에 매매를 한 게 흥구석유입니다. 제주반도체가 이제 죽고 나서 뭐 나오나 기다리고 있다가 흥구석유가 강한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근데 이때 이미 앙코르 있잖아요. 그 한국 앙코르 원전인가 유전인가? 아무튼 그거 걔가 상한가를 보는 걸 확인을 했고, 상에서 앙코르가 상을 먼저 가고 거기서 상 잔량이 계속 늘어나는 모습, 300만 주 가까이 늘어나는 모습을 확인을 하고, 아 그러면 후속주로 흥구석유가 또다시 상을 갈 수 있겠다 싶어서 여기서 그냥 빠르게 잡아 들어갔고요. 물량도 제법 큽니다. 그냥 눌리면 더 잡을 생각으로 그냥 좀 크게 크게 잡아 들어갔어요. 오늘은 상을 얘가 찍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저는 판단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잡은 물량만큼 여기서 더 잡고 이제 현재는 홀딩 중이고요. 아무래도 근데 좀 조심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앙코르를 이어서 이거 2등주기 때문에 2등주는 사실 잘 상따를 안 하는데 어쨌든 이건 내일 시초에 좀 잘 보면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매매를 한 게 흥아해운입니다. 얘도 똑같이 흥구석유랑 비슷한 관점으로 봤어요. 전날 뉴스가 있었잖아요. 그 뭐 중동에서 전쟁감 고조되고 긴장감 고조된다 이거였는데 그래서 계속 일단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전 흥아해운을 좀 여러 번 계속 차트를 유심히 보고 있었고 파동도 뭐 여러 번 같이 관찰한 적이 있어가지고 얘 특성을 어느 정도 아는데 오늘은 어땠냐면 이 흐름이 굉장히 유연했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가는 흐름이 평소랑은 달랐어요. 이게 캔들도 보시면 보통은 그냥 이렇게 봐서는 잘 안 나오는데 아무튼 보통 굉장히 딱딱해 보이거든요. 이런 식의 흐름이라든가 이게 참 제가 말로 설명을 못 해가지고 여기서도 되게 급하게 올리고 쏘고 여기서도 파동이 한 번만 나오고 급하게 쏘고 올리고 쏘고 이런 식이었는데 여기서는 호가 흐름도 굉장히 유연했고 오늘은 뭔가 확실히 누군가가 주체가 있다 이런 느낌이 좀 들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유심히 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근데도 역시 한 번 쏘고 죽을 수가 있잖아요. 얘 특징이 이렇게 가는 거니까. 그래서 좀 보고 있다가 여기서 하나 더 만들어줄 때 아 이러면은 평소랑 다르다, 특이점이 발생했다 생각해서 잡고 잡았다가 그래도 너무 심하게 미는 모습에 아 그럼 이따 갈라나 보다 하고 그냥 일단은 던지고 나왔습니다. 여기 잘 보시면 셀 마크가 있거든요. 안 보이는데 여기서 그냥 던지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털 때는 털려주자 마인드여가지고 그냥 털었다가 여기서부터는 좀 기술적인, 그러니까 흥아해운 얘 종목 자체가 오늘 장세, 오늘 시장에 부합한다는 거는 일단 기정사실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지수도 안 좋았고 얘는 심지어 유통비율이 15%여서 거의 품절주거든요. 근데 품절주에다가 해운까지 껴있으니 호재가 겹경사다, 일종의 겹호재다 이렇게 판단을 했어요. 근데 지수까지 내리니까 그럼 숏 종목이 오를 테고 숏 종목 중에 대표적인 거는 품절주들이고 또 오늘의 숏은 중동발로 인해서 약간 지수가 내려앉고 그 나스닥이 내려앉은 모습이었으니까 그거에 반응해서 얘가 상승을 할 여력이 굉장히 높다 그렇게 생각해서 이렇게 눌림을 적극적으로 잡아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각한 게 이제 일단 첫 번째 관점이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약간 기술적인 건데 저는 제가 좋아하는 건데요. 이렇게 딱 보면은 아이고 여기를 이렇게 딱 보면은 사실상 이게 그 유명한 헤드 앤 숄더죠. 여기서 이런 식으로 헤드 앤 숄더를 만들었는데 이 헤드 앤 숄더의 어깨를 얘가 터치를 했단 말입니다. 여기서 요 어깨를 요 캔들로 터치를 했고, 요거 자체가 저는 의미가 있다고 봤어요. 왜? 일단 오늘의 장세에 부합하는 애가 이런 모습을 그려주니까 이거는 결국에 이 고점을 아주 넘길 확률이 더 높아졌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잡은 건 사실 좀 이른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저는 기술적으로 제가 좀 부합하는, 제가 좋아하는 그 타점이어서 일단은 빠르게 갈 거를 예상해서 잡았고, 그렇다고 많이 잡지는 못했죠. 어쨌든 엄청 많이 잡지는 못했습니다. 흥구석유만큼은. 어쨌든 얘가 그래도 석유주 에너지주들에 이어서 후속 중인 거는 분명했으니까 대신에 눌리면 눌리는 대로 적극적으로 잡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이렇게 쭉 잡아 들어갔고요. 여기서도 그래서 일부러 안 팔았습니다. 이건 더 갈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근데 같은 위치에서 뒤에서 팔았어요. 제가 여기서 안 판 걸 여기서 다 팔았거든요. 이때는 왜 팔았냐면 더 갈 것 같긴 한데 이때 신성이 너무 강하게 올랐습니다. 신성 델타테크가 너무 강하게 오르고 얘가 여기서도 이렇게 오르는 와중에 여기서 힘이 하나도 안 들어와가지고 아 그럼 또 이렇게 눌리려나? 그러면은 조금 시간이 더 오래 걸릴지도 모르겠는데 라고 생각을 해서 이미 여기서 한 3%가 찍혀 있었기 때문에 일단 만족하고 팔자 해서 팔았는데 팔고 진짜 개짜증나는 게 아 진짜 팔고 한 30초 있다가 슈팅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판 만큼 그냥 다시 잡았고요. 쭉 상한가까지 홀딩 하면서 분할로 매도를 했습니다. 아 진짜 개짜증나더라고요 이거. 수익이긴 한데도. 그래서 이제 쭉 동향을 지켜보면서 상을 잡을까 말까 고민을 하면서 많이 고민을 한 적이 보이죠. 여기서 잡았다가 다시 던졌다가 다시 잡았다가 던졌다가 하는데 왜 여기서는 뭐가 주요했냐면 신성이었습니다. 신성. 어쨌든 신성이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었고 신성이 한 번씩 힘을 줄 때마다 얘 그 상 잔량이 막 쭉쭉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나름으로는 얘가 어차피 결국에는 차트가 너무 좋기 때문에 일봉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어종상으로 마무리는 하겠으나 할 것 같긴 했으나 기본적으로 주도주이고 강한 종목이라면 다른 종목 상승할 때 겸상을 안 하거든요. 잘. 뭐 얘 상승한다고 해서 얘가 흔들리고 이러면 안 된단 말이죠. 얘가 센 종목이라면. 근데 어쨌든 신성 때문에 얘가 흔들리는 모습을 포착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좀 기준에 어긋난다. 그리고 흥구가 이미 있으니까 얘는 어쨌든 후속주다라는 걸 인정을 하고 그냥 여기서 다 던졌습니다. 근데 뭐 결국에는 예상대로 어종상을 마무리 해줬는데 얘는 그냥 홀딩을 안 하고 있어요. 지금은. 그 다음에 대성에너지를 살짝 매매했습니다. 대성에너지도 어쨌든 얘도 숏 종목이었고 얘도 상징적인 종목이고 또 이 앞에서는 안 했지만 만들어주는 걸 보고 이제 접근을 한 거죠. 그리고 여기를 돌파하는 걸 끝까지 기다렸습니다. 이 캔들을 돌파하는 거를 기다리고 돌파한 다음에도 자리를 만들어주면서 돈을 쓰길래 그렇다면 또 누군가 있는 거구나 해서 잡았다가 여기서 고꾸라지면 조정이 길어질 테니까 조정이 길어질 가능성이 커지고, 이미 여기서 여기까지만 보더라도 딱 요 라인 위에 있죠. 그러니까 여기 이 박스권에서 이미 이 시점에 매물을 많이 쌓은 시점이란 말이죠. 그러면 얘가 다시 올라가기 위해서는 어쨌든 여기를 한번 깨면서 가볍게 한번 만들어줘야 될 필요가 있어 보였고, 대장주가 아니었고, 어쨌든 얘도 대장주가 아닌 게 제일 큽니다. 여기서 정리를 한 거는 대장주였으면 그냥 홀딩을 했을 수도 있는데 대장주가 아니기 때문에 더더욱 여기를 깰 확률이 커 보였고요. 여기를 이렇게 깨고 내려간다면 조정이 길어지는 것도 거의 자매품으로 딸려오는 기정사실이니까 빠르게 정리를 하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예상대로 조정이 좀 길어졌고, 다시 자리를 만들어줄 때 여기서 잡은 만큼 똑같이 잡아서 상까지 홀딩을 해보려고 했는데 상이 아니라 2차 VI까지 홀딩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슬슬 분할 매도를 한 거고, 이쯤이 2차 VI였는데 안 붙여주길래 여기서 다 팔고 나왔습니다. 근데 상을 한번 터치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대성에너지는 이런 식으로 매매를 마무리했고, 오늘의 저를 애먹였던 신성델타 앞에서 아예 못했습니다. 신성델타는 제가 늘 보고 있는 차트입니다. 얘는 늘 보고 있거든요. 이런 작전주가 없기 때문에 보통 작전주가 여기서 이렇게 빠지거나 적어도 여기서는 이런 자리에서는 이렇게 빠져야 되는데 여기서 유지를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의미심장해 보였고 미심쩍어 보여서 늘 보고 있는 차트였는데, 근데도 의심을 했어요. 제가 맨날 보고 있으면서도. 그래서 오늘 상을 갈 거는 같은데, 근데 뭔가 뉴스도 없고 또 초전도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홀짝성이 강한 재료이기도 하고 이래가지고 앞에서는 제대로 접근을 못하고 여기서 이제 접근을 했습니다. 뒤에서 좀 힘이 다시 들어올 때 이러면 상을 가겠다는 의지구나. 여기까지만 봤을 때는 상 갈 확률이 높은데까지만 보고 생각을 해서 안 했고, 여기까지 왔을 때는 이러면 상 가겠다는 거구나 해서 잡았고, 상에서 잡았다가 상에서 되게 지지부진한다기보다 되게 요동을 많이 쳤어요. 상 잔량을 깔끔하게 못 먹고. 그래서 또 이렇게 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일단은 절반을 팔았다가 유지해주는 거 보고 걸어놓은 게 잡혔고, 조금 더 유지해주길래 조금 더 걸어놓은 거를 걸어놨는데 그게 잡혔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신성이랑 흥구석유를 홀딩 중이고요. 오늘의 매매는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했고, 수익도 사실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물론 아가방이 다 했지만, 아가방이랑 흥아해운이 다 했지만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 수고연.